안녕하세요. 투자자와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 강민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종목은요, 바로 우리 애증의 HLB인데요. HLB의 리보세라닙이 최근 발표된 논문에서 리보세라닙의 탁월한 효능이 입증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금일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먼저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요즘 장이 안 좋다 보니까요, 이 단타 치는 데 맛이 들려서요, 아침마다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아침에 단타로 수익 낸 거 인증샷 보여드릴게요. 4월 6일 AT세미 금강철강 8.23%와 6.52%, 4월 7일 리드코프 6.14%, 4월 8일 룽투코리아 6.39%, 4월 1일 하잉크코리아 5.71%, 4월 12일 티사이언티픽 5.14%, 4월 13일 LG헬로비전 7.57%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다 수익률이요, 5에서 10%에 달하고요. 저도 원래 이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주로 했었는데요. 요즘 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전략을 바꿔봤습니다. 이런 시국에서는 이렇게 단타로 수익 내면서 종목들 보시는 게 좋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으셔서 매일 아침 단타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직장인분들 월급 생각해보시면 저는 이미 지금 약 1,000만 원에 가까운 돈을 이 단타로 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카톡방에 들어와 계신 많은 분들이요, 아침에 정신 없어요, 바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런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8시 50분경에 이렇게 종목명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8시 50분에서 8시 55분 사이에 시장가로 걸어두시고요. 장 시작하면 시초가에 5% 수익권에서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게 단 15분 안에 끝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침에 정신 없으신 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타 종목 매일 아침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순하게 단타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8시 50분경에 이렇게 문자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입니다. 이 안에서 최소 50% 급등이 나올 종목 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입장에 계시는 주주님들이 매일 제 말 듣고 들어가셔서 수익 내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또 단톡방에서 알려드릴 이 4월 무료 급등 추천주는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고요. 자, 마이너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낸 종목인데 4월 중에 한 번 더 매집이 들어가서 급등이 반드시 나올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단톡방에서요, 이 일동제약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 듣고 많은 분들 다 수익 제대로 챙겨가셨습니다. 카톡방에서 제가요, 이날 들어가셔가지고 다음날 급등 나올 거니까 시초가에서 최소 20%만 먹고 빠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음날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게 고맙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강민 말만 믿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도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4월이니까 숫자 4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단톡방 초대 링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뉴스인데요. 이 리보세라닙, HLB의 리보세라닙 간암 연구 논문이 발표가 됐는데 거기서 높은 유효성이 입증되었다는 이런 기사입니다. 자, 우리 리보세라닙이 뭐예요, 여러분들? 리보세라닙은 이 혈관 내피 세포 수용체를 억제하는 경구용 항암물질이에요. 경구용 항암물질. 자, 근데 이 리보세라닙은 신생혈관 생성을 억제하고 또 혈관을 정상화시켜서 면역세포를 이렇게 활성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지난 2017년 6월 FDA로부터 위암에 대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된 적이 있고, 지난 2월에는 선양 낭성암, 그리고 또 11월에는 간암에 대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된 바 있는 경구용 항암 물질입니다. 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워낙 글로벌 시장에서 이렇게 판매가 잘 되고 있고 HLB의 대표적인 그런 치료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에 대해서 또 연일 계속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저명 국제학술지 BMC 캔서에 게재된 이런 관련 논문에 따르면요. 절제 불가능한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표준치료법인 화학색 전술, 자, 이게 바로 TACE라고 하는데요. 자, 리보세라닙을 병용해서 치료 시 월등한 치료 효과를 확인했다고 이 논문에서 밝혔습니다. 자, 최근에 미국 암 연구학회에서 발표된 리보세라닙 간암 임상 결과에 이어서 연구 논문까지 잇따라 발표되면서 이 리보세라닙의 탁월한 효능이 부각되고 있는 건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간암 1차 글로벌 임상 3상에 대한 기대감도 현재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요, 우리 HLB의 효도 치료제인 이 리보세라닙이 지금 계속 잇따라 최근 발표된 논문에서 유효성과 그 효능이 굉장히 높다는 것으로 이렇게 발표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 때문인지 계속 지지부진하고 최근 들어서 주가가 계속 이제 하락세에 계속 진입해 있었던 우리 HLB의 주가가 금일 또 소폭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 주가 보시면 3.44% 이렇게 상승을 한 3만원을 기록을 하고 있네요. 최근 들어서 HLB 일봉 차트 보시면요. 지금 HLB 주가는 21선을 완전히 이탈을 했습니다. 완전히 이탈한 모습이 여기서 보이시죠? 이탈을 해서 지금 바닥을 계속 잡고 있었어요. 바닥을 계속 잡으면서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왔고, 그런데 지금 그나마 오늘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면서 간만에 어떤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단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나노코박스 승인인데 아직까지 베트남 당국에서 큰 소식이 없다. 원래 3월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긴급 승인이 아직 지금 4월 이제 중순에 다다르죠. 4월이 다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별다른 진전이 없다. 자, 이 나노코박스 승인이 떨어진다면 우리 주가 시원하게 반등세 탈 수 있을 텐데 그게 언제가 될지 참 미지수예요. 아직까지 새로운 소식이 없다는 게 참 슬프고요. 좀 우리 HLB 물려 계신 주주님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조금 포기하신 것 같더라고요. 좀 포기하고 이제 좀 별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런 모습이 보여가지고 제가 좀 안타까운 그런 심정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리보세라닙 같은 것들이 있어서 그나마 우리 HLB 계속 매출 견인하고 있고 주가도 지금 어쨌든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만 더 좀 기다려 보시면 언젠가는 또 시원하게 이렇게 또 상승 랠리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조금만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더 좋은 또 호재 뉴스들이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애증의 HLB 주가 계속적으로 더욱더 높게 뛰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요, 제게 항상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 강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